아, 엠브이피 그 그럼 엠브이피 그 사람들은 아이디에 보통 엠브이피 붙어있지 않아?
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.
그 아이디는 따로 있고 저분은 그냥 원팩트 아이디도 따로 있어.
그래서
아하.
보통 빠데 같은 거는 이런 거는 저 아이디가, 그러니까 저 아이디가 본캐고.
선수였었나.
매우 유쾌하시네요. 저분도.
아, 저요?
다시 교전에 돌입해.
그래서 초대했잖아.
원팩트님이 저 원팩트님이 저
원팩트님이 재밌는 사람을 좋아해요.
진짜 원팩트님도 굉장히 유쾌하신 것 같아.
치료됐어.
어, 어디?
저는 좀 얌전해가지고 재미있는 사람 좋아해요.
너의 뒤엔 내가 있다.
왜 말씀이 없으시지?
아니, 아니요, 아니요. 아, 잠깐, 어, 잠깐 핸드폰 보느라, 잠깐.
<laughs> 그럴 수 있죠. 인정, 인정.
아이고. 아, 뭐야, 우리 난입이구나?
내가 계속 치유해줄게.
난입이에요, 난입.
아, 나 뭔가 했네, 잠깐.
몇 개 재워놨는데.
당연히 자리 잡으라고 있었는데 깜짝 놀랐네. 바로 앞에서.
생명력을 회복시켜.
밀렸다.
아, 깜짝이야.
다시.
돼지 잡자!
이게 도움이 될 거야.
고고고 뒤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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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속 켜주세요.
아, 왼쪽 위도.
이속 켜주세요. 빨리 빨리. 우리 빠져야 되잖아.
알지, 알지.
알지 알지.
수면탄 빠졌어요? 일 배.
힐밴데스가 디바 힐밴데스.
디바 힐 밴 대신에
소데스까?
솔저 프리딜, 왼쪽. 갈고리 빠졌다.
넌 강해졌다.
오예.
아, 야, 서로 궁이야?
저거 맞으면 한 방에 굴러간다 리얼. 일로 일로 일로. 아따 오 나이스.
너프해 보시지.
넌 내가 지킨다.
아 하지만 죽지 않았다.
죽지 않아요.
안돼.
이거 근데 너프가 돼서 갈고리 저거 그냥 버틸 수 있어.
죽지 않아요. 목표 어디야?
이 층이요.
이 층이다 이 층이다 이 층이다. 아 못 찍었어. 아 이 층은 방향 봤는데 네 명 죽었다.
잡지 못했다 한다. 어. 아, 오지마!
아 망했다.
아, 죽을 뻔했다.
아 우리 우리 개구리 우리 개구리 일로와.
혼자 도망가시네?
잠깐, 근데 죽을 것 같은데? 근데, 아이고.
아
괜찮을 거야.
저거 돌려.
일어나세요. 어, 아나 두 번 죽음. <laughs> 개웃기네.
아 제발 피하 다 피하면서 치료해달라 하지 말라고.
빙이 아주 진짜 핵 쓰는 것 같아, 저럴 때는. 다 피해.
맞아.
너의 뒤엔
백수, 백수.
고래기네.
육 인궁.
먹었어. 이호산 빠졌고.
오 나이스 케어. 역시 왔다시잖아. 아 먹혔다. 뒤로 와 뒤로 와. 거기 힐 안 돼.
뒤는 나한테 맡겨.
와, 겐지 고군분투 하는데?
밤이 오지?
네, 도망간다.
응, 못 도망가?
터졌어요.
괜찮아. 그 정도는
위도 잡았고.
음,
안 보여 거기 나는.
가벼운 부상이다. 넌 무사할 거야.
음.
아니 거기를 어떻게 해주니 인간적으로.
아니, 거기서, 거기서 어떻게 해줘.
<laughs> 저기를.
괜찮아.
아, 너무한 거 아니야?
그 정도는 안 죽.
거기도 어떻게 해줘?
리얼, 거기서 치료 요청하는 애들 처음 봤.
진짜 너무하네.
엄살 부리지 마. 가벼운 부상이다.
자, 잡았다.
넌 무사할 거야.
나이스. 오, 대박!
나이스 호.
넌 강해졌다.
디바 터졌어요? 방.
와.
파티 왔다시 거잖아.
와, 따시 파티 오졌잖아.
기모찌 하잖아.
크, 아, 지은이 뽕 찾았나.
어, 겐지.
다시 교전에 돌입해. 고통이 밀려올 거야.
메르시 힐 밴 데스.
호그 나왔어요.
저기서 하는 겐지, 겐지 뭐 의미 없죠.
겐지 끌리겠다.
와타시가 모든 걸 캐리해버리셨죠.
알지 알지.
겐지 어- 어쩐지 너무 깊이 따있어.
겐지 무리하게 들어가서 그냥 뭐 하지도 못하고 다 죽어. 아니, 딜러들 다 그래. 저 삼 인큐 다 이상해.
알아.
약간 캐리병이 있어서 그렇죠 뭐.
계속 치료해줘.
인정합니다.
아다시 안 돼.
얘는 하는데
응, 안 아파.
오케이. 그,
치료받아라. 치료해줘. 잠이 오지?
사랑해 사랑해.
딜러들의 저 캐리병 얘는 하는데. 아이고 우리 빠졌다.
응? 알았어.
우와우.
난, 나도 시간 잘 보고 살아.
부조화.
호좋아.
다시 교전에 돌입해.
야, 풀피야. 아니 이 사람들이.
넌 강해졌다.
응, 안 맞아.
호그다운.
가벼운 부상이다.
홀더 빠져.
넌 무사할 거야.
맞아.
대규모 부활.
응, 힐 밴!
정면 정면.
왜 나는 안 붙하는 거야? 나 개 열심히 하고 있는데. 나 손가락 부러질 것 같은데, 지금.
또 그래요?
그녀의 빡킬.
와 머리 날아갈 뻔했다. 와우.
이거.
뭐야, 이거. 멍청이야. 아니, 겐지 실화야?
아니 겐지가?
<laughs> 아, 궁에 죽어버려.
뭐야 저 겐지.
너 죽어.
괜찮아.
어딜 가려고?
그 정도로는
아, 드디어 불탄다.
나 불 붙었어.
불 붙었어.
다시 교전에 돌입해.
편하게 빠졌고. 안 보이.
계속 치료해 줄 테니.
길어요?
이상하다.
아니, 거기, 거기 킬 안 돼.
피곤해. 넌 강해졌다.
아이고.
돌격해.
잡으면 되겠다?
치유 증폭.
응, 죽어.
에반데?
너의 뒤엔 내가 있다.
나이스.
이게 도움이 될 거다.
한조 나왔다.
나노 강화제 충전 중이다. 내가 계속 치유해줄게.
너도 파츠 먹으려고 저겠지.
그니까. 우리가 다 하고 있구만, 지금.
안 되지, 안 돼.
이제 괜찮을 거야.
나이스 호.
와, 던지기만 하면 뭐 아주 그냥.
알지, 알지.
알지, 알지. 아따, 잘하죠.
아? 우리 여진이 때문에 아타시 춤추잖아.
아, 알지, 알지, 알지.
너의 뒤엔 내가 있다. 궁극기 충전 중이다.
리퍼 또 너무 깊이 들어가는데? 아, 저럴 줄 알았어.
립,
나노 강화제 충전 중이다.
혼자 가서 죽기만 하면서 뭘 자꾸.
저 피도 없는데 자꾸 저럴래?
너프해 보시지.
아, 아, 이거.
안 돼.
가벼운 부상이야. 넌 무사할 거야.
풀피야, 맥크리.
잠깐만 생명력을 회복시켜.
아, 아, 와타시, 디바 명품이잖아.
보셨다.
알지, 알지.
시간이야. 넌 강해졌다.
뭐야, 왜 일어났어?
어, 어.
깜짝이야. 깜짝 놀랐네. 한조가 깨웠어.
오호? 일로와. 골라, 일로와.
엄살 부리지 마.
어, 잡았다. 일단 잡았어요? 해주고 있어, 지금. 무셔 다운.
넌 내가 지킨다.
어우. 내가 보기에는 딱 우리 세 명만 하면 카드 뜬다.
괜찮아.
알지. 우리 세 명하고 적팀 한 명.
그럴 수도 있어.
<laughs> 아, 세 개도 뜰 수 있네, 생각해보니까.
근데 우리, 우리 한 두 명 정도 무조건 뜰 것 같은데?
두 명 정도 따겠죠?
아따시 일로 와.
오호. 사랑해, 사랑해.
디바 터졌고.
응, 응, 고릴라 뛰면서 디바 터뜨렸어.
잡자, 이거.
어, 또 남도 보시지. 왜 뛰었어?
어, 뭐야, 왜 진짜 왜 뛰었어, 쟤.
호빵을 깔았는데 왜 뛰는 거야?
진짜 바보네.
잘, 잘가, 메이.
아, 어.
겐지 다운.
아니, 지들 한국